이트. 안녕하세요, Leendy입니다. 지금 이제 지리산 종주 장비편 찍어보려고 해요. 이게 제가 지리산 종주에 가져갈 장비들이에요. 일단 오른쪽부터 갈게요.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 것은 그 옷, 옷가지나 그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입거나 장비하는 것들인데, 일단 가장 먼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아니면 갑자기 바람이 엄청 세지거나 등등등 그럴 때 쓸 이제 방수가, 방수 바람막이 자켓이에요. 얘를 제가 한, 한 오 년 이상 쓰고 있는 것 같아. 곧 이게 어디 것? 아, 케이투 거였다 이거. 케이투 거. 케이투 방수 자켓. 그리고 저는 딱히 뭐 아이젠 그 회사 그런 거 전혀 안 따지고, 아이젠 솔직히 그냥 아무거나 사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거의 다 한 만 원 이상부터는 다 비슷한 것 같아서. 아무튼 카, 카르닉 아이젠. 겨울 산행을 하니까 아이젠 필수죠. 그리고 여기 엉덩이 패드이자 제가 가져갈 이 가방이 그 frameless 가방이에요. 프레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살짝의 프레임도 만들어주고 쿠션도 만들어주고 해서 등 쪽에다가 배치해요. 그리고 가장 위에 있는 이거 Sea to Summit Aero Pillow, 그러니까 공기 베개인데, 얘가 그 저는 굉장히 자는 거하고 먹는 거 중요시 여겨요. 그 백패킹 하거나 야외에서 아웃도어에서. 그래가지고 잘 때 솔직히 이런, 이런 거 그냥 베고 자도 되지만 좀 더 효율을, 다음날 더 강한 효율을 내기 위해서 예, 베개를 항상 챙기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항상 챙기는 게 여기 있는 이 네이처 하이크에서 나온 그, 그, 그 패딩 양말이에요. 패딩 양말. 이 패딩 양말이 가끔씩 산장에서 발이 엄청 추워가지고 발이 시려워서 어쩔 수 없, 어, 엄청 시려운 경우도 있어요. 잘 때 발이 너무 시려워서 못 잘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제 국립공원에서 그 담요 대여를 안 해준대, 코로나 이후부터. 그래서 아무튼 잠깐 쉴 때도 그 기온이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지거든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쉴 때는. 그래서 이렇게 패딩 양말을 빠르게 꼈다가 뺐다가 하는 거를 밤, 이걸 습관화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항상 거의 챙기고 있어요. 겨울, 물론 겨울, 겨울 산행할 때만. 그리고 이 요 백 안에는 그 그 스포츠용 레깅스, 추우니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스포츠용 레깅스랑 그 초경량 패딩 있거든요. 팔 부분 없는 거. 팔 부분이 없는 초경량 패딩 챙겨놨어요. 혹시 모르니까. 근데 이번에 지리산이 그 찾아보니까 그렇게까지 춥지 않더라고, 전혀. 영상까지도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안 쓸 것 같아. 여기는 제 티셔츠랑 팬티가 말아져 있는데 티셔츠가 좀 두껍죠. 겨울용이어서 그런데 아마 얘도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어차피 빨래도 못하는 거. 그냥 <laughs> 그냥 지금 입고 있는 옷, 그 입고 가는 옷으로 계속 삼 일 동안 있어도 되, 되거나 되긴 하거든요. 그 양말. 양말은 제가 항상 플러스 일을 챙기는 편이에요. 한 개가 젖으면 한 개 마른 걸로 마른 걸로 빨리 갈아 입, 갈아 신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울, 울 양말이에요. 울 양말. 겨울용으로 맞춰진 울 양말. 그리고 양, 장갑은 이렇게 얇은 거 하나, 두꺼운 거 하나, 패딩 장갑, 그냥 장갑 하나 챙겼어요. 왜냐면 이게 그 손에 땀 나면 빠르게 이걸로 갈아서 이걸로 계속 하다가 다시 이걸로 추워지면 이걸 바꾸고, 하나만 가지고 가기에는 그 너무 불편해. 제가 여러 시행착오 끝에 항상 두 개를 챙겨요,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무릎 보호대. 아, 산이란 게 진짜 무릎에 정말 나쁜 운동인 것 같아. 아무튼 무릎 보호대 꼭 챙겨야죠. 꼭, 꼭, 꼭. 그리고 여기 이건 그냥 배터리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제 고프로에 사용하는 배, 고프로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가 제가 지금도 찍고 있는 이 오즈모의 위쪽에 다는 배터리예요. 얘네 둘이, 둘이가 있어야지 버티거든. 이렇게 배터리, 촬영 배터리. 그리고 여기에 촬영 배터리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전자장비, 여기 보면은 에스디 카드, 이거 메모리 카드 칩도 있고 콘센트도 있고 보조 배터리도 있고 케이블도 있고 다 여기 다 있어요. 여기 노트북, 저는 이렇게 아날로그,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막 찍어서 메모를 남길 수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막 표로 나, 만들고 필요할 때 빨리 적고 바로 한 번에 볼 수 있는 이런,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확실히 달라. 그 핸드폰으로 보는 거랑 이렇게 만들어서 보는, 그 적어놓은 걸 보는 거랑.
아무튼 이렇게 수첩이랑 여기 지도, 지도, 지도도 이게 핸드폰 지도 매번 꺼내는 것보다 그냥 빠르게 보고 빠르게 넣는 게 편해. 내가 이게 <laughs> 아, 너무 올드 스타일인가? 확실히 이런 지도는 솔직히 있어야죠. 그래 핸드폰이 안 터지는 구간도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이쪽으로 넘어갑시다. 이거는 이제 다들 아시, 아시겠지만 담요, 비상용 담요. 혹시 모르니까 챙겨요. 그냥 항상 가방에다 넣고 빼지도 않아. <laughs> 항상 챙겨놓고. 그리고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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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에 쓰레기 버리면 안 되죠. Trash 써있죠. 이게 제 메인 쓰레기 봉투예요. 쓰레기 봉투. 그리고 이제 물을 거기서 사는 방법이 있지만 약수물을 그냥 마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대부분은 약수물을 그냥 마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근데 그 약수물조차 사실 엄청 더러운 거 알아요? <laughs> 그거 진짜 더럽거든요. 그 약수물이 아니고 강물을 가끔씩 그 대피소가 주변에 없어가지고 강물을 마셔야 되는, 아니 강물이래. 그냥 그 흐르는 물을 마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때 이렇게 비프리 정수 필터 있으면 좋죠. 이제 이제 일단 이렇게 두 개가 제 toiletry, 그 세면용, 세면도구, 화장실 도구 등등등인데 엄청 단출한 이유가 일-, 애초에 산에서 물이 안 나와. 물을 못 써요. 마시는 물 빼고는. 물론 그 마시는 물로 몰래 몰래 양치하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어차피 못 써. 그래서 그냥 첫날 모텔에서 쓸 그 정도. 이렇게 치약이 필요 없는 칫솔, 치약이 이미 발라져 있는 칫솔이래. 신기해서 사봤어요, 사실. 여기에다가 그냥 세면도구, 그냥 얼굴 바르는 거. 이렇게 그냥 첫날에 모텔에서 이거 다 쓰고 전부 다 이걸로 해결해야죠. 그 이후부터. 물티슈인데 이게 중성 물티슈죠. 이걸로 거의 다 해야 돼. 설거지부터 그 몸 닦고 얼굴 닦고 싹 다 이걸로 다 해야 돼요. 해결을 봐야 돼. 이것뿐만 아니라 뭐 손수건에다 물을 적셔도 적셔서 쓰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야간 산행은 제-, 되도록 피하는 게 좋지만 그래도 가져가야죠. 블랙 다이아몬드 헤드랜턴이에요. 얘가 좋은 게 가방 안에 넣었다가 실수로 눌려도 이렇게 보호 모드가 작동해서 그 가방 안에서 켜져 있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방지할 수 있어요. 충전식이 아닌 배터리 타입이고요. 배터리는 이미, 이미, 이미 새 걸로 갈아 넣은 상태예요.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물 한번 마셔야겠다.
오케이. 그리고 이번 등산에는, 이번 종주에는 보온병을 안 가져가요. 원래 그 등산할 땐 보온병을 제가 생각보다 잘 안 챙겨요. 촬영할 때 빼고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물은 다 얘로 해결한 건데, 얘가 뭐냐? 나와. 그냥 제가 자주 쓰는, 얘 몇 리터짜리지? 일 리터짜리. 일 리터짜리 날진, 날진 병이에요. 일단 날진이 뜨거운 물을 담아도 돼. 비피에이 프리고 일 리터면 충분해요, 사실. 물을 보급할 곳이 많아요, 생각보다. 일 리터고. 그리고 이제 그 얘를 가방 밖에다 둘 건데, 겨울 산행하면은 실제로 얼어요, 얘네들이. 그래서 <laughs> 어느 정도의 이걸 해놓으면 안 얼더라고. 얘는 제가 진짜 간단하게 그 다이소에서 파는 그 보냉 파우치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로 만든 거예요. 하나 있으면 좋다. 이렇게 해서 해놓고, 만약에 물이 필요하다, 그냥 단순하게 삼다수병 그거 오백 밀리리터 그거 하나면 충분하니까 굳이 더 살 이유가 없거든요. 아, 굳이 더 챙길 이유가 없거든요. 만약 불안하면 이제 그 접이식 물병이 있어, 사실. 그거를 하나 챙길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근데 겨울에는 그렇게 물을 안 마셔서. 그 다음에 음식인데, 음식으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가방부터 할게요. 가방에는 이제 뒤에는 이거 달라붙어 있고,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가방이 붙어 있고, 예, 데스 스트랜딩, 네, 거기 굿즈인 루덴스 있어요. 루덴스. 그리고 제가 계속 쓰고 있는 이걸 메드, medikit. Medikit. 요게 진짜 다양한 거 다 있어. 귀마개도 있고, 막 그 테이핑도 있고, 약도 있고, 바셀린도 있고, 등등등 다 있는 거 이렇게 가방에 붙여놔요. 늘 데가 없어서 그래, 참고로. 그 앞쪽에 보면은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어서 이게 백패킹용 가방이라 여기 손수건 있고요, 페퍼 스프레이, 여기 선글라스, 그리고 action cam mount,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 가방은 아, 그리고 태극기, 태극기 보이죠? 펄러. 안 찍히고 있나 이거 설마? 아, 찍히고. 태극기 붙, 붙여놨고. 이게, 아니, 가방 이름이 뭐였더라? 갑자기 기억 안 나네. 어, 마운틴, 마운틴 스미스사 가방인데, 얘가 보통 그 이런 울트라라이트 백패킹용 가방들은 비싸. 비싼데 얘네는 이상하게 싸더라고요, 엄청나게. 그래서 예. 얘를 차라리 얘를 혹사시키고 그냥, 그냥 필요할 때마다 버리고 새고 새로 사는 그게 낫더라고 나는. 근데 이게 의외로 잘 버티고 있어. 전에 광주 종주 갔을 때도 버티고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식이 제일 중요하거든. 쓰리. 이렇게, 아, 이것도 포함해서 이렇게가 제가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먹을 팩들이에요. 보면은 이렇게 윗줄, 윗줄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뉘어요. 여기 비었죠? 여기도 비었죠? 그러니까 미리, 그 보통은 미리 빵이가, 빵이라던가 그런 거를 사가지고 그, 예, 아무튼 첫날 시작할 때 아침과 점심은 그 밖에서 산 걸 먹을 거고, 끝나는 날 삼 일차 때는 이제 그 점심쯤에 도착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거 좀 트라우마 있으신 분 많긴 하던데 그냥 이런 걸로 대충 때우려고요. 혹시, 혹시 몰라서 챙기는 거예요. 아, 점심시간 살짝 늦어서 도착할 거니, 거니까 굳이 점심을 대충 먹을 수도, 애초에 가는 길에 길목에 요리할 곳도 없어서 이렇게 챙겼고, 일단 아침부터 봅시다. 아침에는 이렇게 두 개 오트밀이 돼 있죠. 이 일차, 삼 일차 아침엔 아침에 오트밀과 이렇게 견과류를 먹, 그 견과류 바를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 그리고 점심에는 이렇게 제가 영상 올렸죠. 쿠스쿠스 요리하는 법. 실제로 그 방식대로 먹을 거고, 그리고 저녁에도 쿠스쿠스로 때울 거예요. 쿠스쿠스가 솔직히 요리하기 제일 편해서 그래. 제일 편하고, 그리고 이제 엑스트라로 보면 일단 제 기본적인 cooking kit, 비알에스 스토브랑 칠백 밀리리터 그 티타늄 머그, 여기에다 여기 쌓여 있는 건 이렇게 티타늄 포숟가락, 이렇게 제대로 돼 있는 게 차라리 먹을 때 편해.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는 게. 그리고 커피 챙겼어요. 커피를 인스턴트 커피를 가져가면 엄청 가벼워져요. 가벼워지고 공간도 줄어드는데 그냥 좀 이거는 고집 같은 거예요. 인스턴트 커피 너무 먹기 싫어. 그래서 이렇게 챙겨요. 그리고 이제 그냥 엑스트라 칼로리, 칼로리 boosting용으로 peanut butter 가져가고요. 얘는 제가 유튜브에서 제가 좋아하시는 분, 다윈 온 더 트레일이란 분, 그분 거 보고 그때부터 계속 따라하고 있는데 하나 챙겨두면 편한 게 그냥 이것저것 먹을 일 있으면 얘 찍어 먹어. 그럼 칼로리 boosting용이야. 얘도요. 이런 이 일빵빵 이 맛대가리 없는 빵도 요거 찍어 먹으면 괜찮아진다. 그 육포 챙겼어요. 얘도 고기, 고기 먹어야 되니까 삼백 칼로리 육포 챙겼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갈라서 요쪽은 전부 다 이제 그 엑스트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엑스트라용으로 챙긴 거예요. 간식이라고 보면 돼요. 간식. 여기 초콜릿도 하나 챙겼고요. 얘도 칼로리가 엄청나거든요. 사백사십오 칼로리. 얘도 사백사십육 칼로리. 얘가 은근히 칼로리가 높아. 아무래도 전식이다 보니까. 그리고 바를 보면은 바를 저는, 저는 종류별로 먹어 웬만하면. 그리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가 물 없이 먹었을 때도 목메이지 않는가. 이거를 꽤나 중요시 여겨요. 얘도 칼로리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백구십 칼로리. 얘는 칼로리가 좀 낮은 편. 그리고 스니커즈. 초콜릿 바가 아무래도 칼로리도 높고 잘 넘어가서 좋아. 그 중에 전 스니커즈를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물 같은 거, 물 같은 거에 타서 먹을 이제 노브랜드 에너지 boosting tea. 이거 마셔보니까 맛있어요. 이건 평소에도 가끔씩 타 먹어요. 그리고 레모네이드 믹스 노브랜드 이렇게 챙겨갈 거예요. 아유 숨차.
아무튼 이렇게 다 해서 최대한 저는 하루에 이천 칼로리를 넘고 싶은데 안 돼, 이게 생각보다. 이천 칼로리 넘으려면 설탕 너무 많이 필요하고 진짜 미친 듯이 먹어야 돼서. 그래서 이 최종 칼로리가 몇이었더라? 어라? 까먹었다. 아무튼 하루에 섭취하는 최, 섭취하는 칼로리가 여기 지금 화면에 뜰 거예요. 네, 이만큼 먹어요. 사실 이번 산행은 그 전부 다 제가 조리해서 먹는 게 하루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이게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거든요. 일 일차는 이제 일단 시작하기 전에 아침을 먹고 출발할 거고, 그리고 점심은 빵 같은 걸 간단하게 사서 갈 거니까 챙기지 않았고, 삼 일차도 아침만 먹고 점심은 점심때 이미 도착을 하거나 아니면은 간단하게 이걸로 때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이번엔 짐이 좀 가벼워졌어요, 많이. 보면은 저는 바 같은 경우에는 그 거, 그 좀 제가 나쁜 습관 중 하나인데 그 먹을 멈춰서 먹는 걸 안 해. 먹고 나서 바로 이동해. 쉬지를 않아. 그래서 막 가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바 같은 거를 자주 섭취하죠. 그래서 바 거의 다섯 개 챙겼고, 여기도 바 두 개 있고, 또 뭐 있지? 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아무래도 산행할 때 좀 힘드니까 칼로리를 못해도 이천 원 챙겨야 돼서, 성인 일 일 섭취량이니까 이천오백 정도 이천 하던데 이게 그 평균이 다 다르더라고, 사이트마다. 이렇게 칼로리 같은 것도 다 적어놔요. 그래서 뭐 받거나 사면은 칼로리랑 그램 같은 거 다 적어놔. 강박적으로. 이백오십 칼로리. 칼로리 높은 걸 찾게 되더라고, 어쩔 수 없이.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탄수화물이 칼로리가 높아. 삼백십. 아무튼 이렇게 챙겼습니다. 휴. 이제 지, 이게 음식이, 이게 음식이 이렇게 챙겨도 그 먹으면은 줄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내려갈 때쯤에는 가벼워져. 그게 좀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리고 가능한 최대한 보시다시피 전부 다 수분기가 없죠, 모든 음식들이. 이것도 파우더예요, 이것도.
수분기가 없는 걸로 최대한. 그래야지 무게를 최대한 줄일 수 있으니까요. 무게를 주, 수분기가 없으면서 동시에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하, 가능하고 오래가는 것들로 모아놨어요. 이게 생각보다 이런 것들 찾기가 힘들긴 해. 아, 특히 이 참치, 얘는, 이 팩 참치는 진짜 전 세계에서 모든 백패킹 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라 이건 필수, 필수. 또 할 말 없나? 그리고 조리를 보면은 저는 조리를 막 가끔씩 후라이팬 갖고 와서 고기 구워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애초에 대피소에서는 가볍게 조리가, 조리만 가능한 거라 이렇게 최대한 오 분 안에 끝나는, 아니면 물만 끓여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준비를 했어요. 아, 그럼 라면도 좋긴 한데 라면 단점이 설거지가 좀 까다로워져. 아무래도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야 돼서 라면을 만약, 만약 챙기면 이제 모든 음식에서 라면 맛 나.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먹을 음식에서 저번에 먹은 음식 맛이 나게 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자극적인 음식 피하고, 여기 토마토 바질 스프 이걸 마지막 날에 이거를 끼워놓은 이유도 이제 이 소스가 묻으니까. 예. 딱히 뭐 할 말 없는데 이제. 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제 장비까지 다 소개했, 음식까지 해서 모든 장비 소개했어요. 이젠 지리산 가야죠. 그러면 제삼 차 지리산 종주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끝.